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장 29절로 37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장 29절부터 37절의 말씀, 저희가 교독하고 마지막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9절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에게 대항함은 어찌 됨이냐? 너희가 다 내게 잘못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 이 세대여, 여호와의 말을 들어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되었었느냐? 캄캄한 땅이 되었었느냐? 무슨 이유로 내 백성이 말하기를 우리는 놓였으니 다시 주께로 가지 아니하겠다 하느냐? 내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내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느냐? 그러므로 내 행위를 악한 여자들에게까지 가르쳤으며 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네 말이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므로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두 손으로 내 머리를 싸고 거기서도 나가리니 이는 내가 의지하는 자들을 나 여호와가 버렸으므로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형통하지 못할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예루살렘과 유다 왕국의 심판을 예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시무시하고 두려운 말씀이지만 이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는 어느 날 갑자기 이스라엘에게 임한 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또 선지자들을 통한 경고의 메시지가 계속되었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결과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 끝없는 사랑을 베푸시고 오래 참으셨지만 계속해서 이스라엘에게 돌아오라고 회개를 촉구하셨지만 이스라엘의 대답은 항상 아니요, 거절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거부하고 회개를 거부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심판을 부당하다고 주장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라고 주장하며 억울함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스스로 죄가 없다고 주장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부당하다고 말하는 이스라엘은 정말로 부당한 심판을 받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단순히 교육용으로 자신의 백성을 심판하시는 것일까요? 아니면 자기 백성을 괴롭게 하심으로 어떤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심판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이유, 너희들이 내가 정한 심판을 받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회개를 위해서 여러 차례 이스라엘을 징계하기도 하셨습니다. 다른 민족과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징계하기도 하셨고, 또 때로는 선지자들을 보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징계를 가볍게 여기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선지자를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이 광야길을 걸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에서 탈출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40년의 광야길을 걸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고 보호하셨지만, 이제 살만해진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오랜 시간이 지나자 하나님이 마치 광야길이었던 것처럼 우리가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해 끝없이 신실함으로 언약을 지키셨지만 이스라엘은 신부가 자기 예복을 잊어버린 것처럼 하나님과의 언약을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신랑이신 하나님과의 사랑을 다 버리고 다른 사랑을 찾아다니기 위해서 여러 우상을 섬겼습니다. 바알을 의지했고 아세라를 의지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있었던 토착신들을 의지했고 결국 하나님의 사랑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아주 열심히 거절하고 불순종하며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민족처럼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우상을 섬기는, 다른 우상의 사랑을 갈구하는 이 이스라엘의 모습이 마치 결혼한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사랑을 찾는 것과 같다고 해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서 3장에서 이스라엘의 이런 행위를 행음하고 있다, 너희들이 지금 음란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크게 책망하시면서 너희들이 지금까지 이런 일을 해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어떠한 은혜를 베푸셨습니까? 이스라엘의 시작부터 모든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도 하나님이었고요. 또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허락하셔서 이스라엘의 많은 민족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400년 동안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지신 것도 하나님이었고, 광야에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것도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많은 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떠나는 이스라엘을 오늘 징계하고 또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잊은 이스라엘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어졌고 또 그 말씀을 떠나면서 이스라엘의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다운 거룩한 삶의 모습도 전혀 남아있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명기에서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지 말라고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은 죄 없는 가난한 자의 피를 흘리고 또 그 피가 자신의 옷 소매에 묻어 있는데도 명백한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무런 죄가 없다라고 하나님 앞에 주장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잊은 이스라엘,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사랑을 갈구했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후에도 일말의 부끄러움도 없이 어떠한 반성도 없는 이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보내셨고 심판을 예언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정윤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너무나도 뻔뻔해 보이고 적반하장의 태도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많은 배반을 저질러 놓고, 그렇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음란한 행위를 저질러 놓고 나는 아무런 죄가 없다, 나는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이유가 없다라고 뻔뻔하게 말하는 이스라엘의 태도는 우리도 충분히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도 있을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이유는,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스라엘을 똑같이 정죄해라, 너희들이 내 마음을 품고 이스라엘 향해 욕하고 심판받아 마땅하다라고 손가락질 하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에게 이스라엘의 모습이 있는지를 돌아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자신의 조상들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잊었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내 삶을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너무나도 자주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내 힘으로 지금까지 살아왔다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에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겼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나도 자주 세상을 의지하고 돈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불순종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루하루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기보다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판단을 의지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이스라엘이 저렇게 뻔뻔할 수가 있지? 라고 생각만 할 것이 아니라 나에게 이스라엘의 모습은 없는지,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떠났던 그 모습은 없는지 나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던 것처럼, 그래서 심판받아 마땅했던 것처럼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심판받아 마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심판 가운데, 죽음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선택하셔서 구원하기로 작정하셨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유일한 구원의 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 죽음 가운데 내버려 두는 것이 더 쉬운 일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기 아들의 피값을, 자기 아들의 목숨값을 내놓으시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놀라운 결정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 결정의 근본은, 그 결정의 동기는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이 새벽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다시 한번 기억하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추악한 모습을 마주할 때 하나님, 내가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을 깨달을수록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더 깊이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거울처럼 나를 비춰볼 때 하나님이 이 추악한 나를, 이 연약한 나를 이스라엘 민족처럼 심판하지 않으시고 구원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새로운 하루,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깊고도 풍성하게 묵상하시는 모든 정윤의 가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